젠틀몬스터가 성수동에서 또 한 번 큰 투자를 했습니다. 백육십구억 올 현금. 이 건물 어떤 배경이 있을까요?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 규모의 연립주택으로 연면적은 백삼십팔 평, 토지면적은 백오 평, 호실별 소유권이 나눠져 있었지만 소유주 간의 합의로 매도 의사를 모은 후 거래가 성사되었다고 하네요. 젠틀몬스터 신사옥이랑은 한 이백 미터 정도 이 주변에 신축을 굉장히 많이 진행 중입니다. 팝업 store, flagship store로 어, 사용될 여력이 되게 많은 입지이기 때문에 매입을 하신 것 같습니다. 젠틀몬스터는 성수동을 포함한 젊은 세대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에서 전략적으로 매입을 이어가고 있죠. 그만큼 젠틀몬스터는 이 지역의 장기적 발전 가능성에 대해 신뢰가 큰 것으로 보입니다. 젠틀몬스터의 성수동 추가 매입, 지속적인 투자와 전략적 위치 선정, 앞으로의 이 지역의 변화가 어떻게 될지 계속 주목해야 될 시점입니다.